안녕하십니까, 폰통령입니다. 오늘 중국에서 최근 삼성을 제치고 가장 많은 핸드폰을 팔고 있는 샤오미의 Mi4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샤오미에 대해서 생소하실 수 있어요. 2010년에 창설이 돼서 이제 처음에는 MIUI라는 인터페이스를 만들던 소프트웨어 기반 회사인데, 사실 루팅해서 쓰시는 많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많이들 접해 보셨겠지만 일반 유저들 같은 경우에는 들어본 적이 많이 없으실 거예요. 이제 삼성의 터치위즈와 애플의 iOS 인터페이스의 장점만을 모아서 만들었다고 해서 굉장히 이제 주목을 받았던 회사인데요. 한번 이번에 나왔던 Mi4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Mi4 같은 경우에 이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박스가 굉장히 이제 심플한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 이제 이 겉에 면, 표면 같은 경우에는 한지 느낌의 그런 박스를 사용을 하고 있네요. 안에 열어보면요, 이제 제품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Mi4입니다. 일단은 핸드폰은 꺼내서 옆으로 잠깐 놔두고요. 지금 보시면은 뒷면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음에도 좀 무거운 느낌이 좀 있네요. 이게 140g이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배터리가 들어있지 않은 한국 제품들에 비해서 좀 무거운 느낌이 있어요. 박스 열어보면 이제 안에 심카드 툴이 들어있고 설명서와 다른 이제 문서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충전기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제 USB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박스는 잠깐 옆으로 놓고 이제 핸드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우선은 Mi4의 외관을 보시면 굉장히 베가 아이언이라고 해야 될까요? 베가 아이언과 그리고 아이폰의 느낌이 상당히 있습니다. 좀 크기가 커서 베가 아이언 2의 느낌이랑 좀 비슷하지만 전체적인 모양이나 이런 게 좀 아이폰 같기도 하고요. 상당히 깔끔하고 예쁜 디자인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겉에 요 엣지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을 사용을 해서 튼튼한 느낌이 좀 있고요. 저는 외형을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할까요? 자, 이제 이쪽 면에 보시면은 이제 파워 버튼하고 볼륨 버튼이 이렇게 한 곳으로 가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한 손으로 이렇게 오른손으로 들었을 때 엄지손가락으로 파워 버튼과 볼륨 버튼을 바로 이렇게 액세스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게 특징인데요. 글쎄요, 아마 왼손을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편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윗면에 보시면 이렇게 헤드폰 3.5mm 헤드폰 잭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적외선 포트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뒷면에 보시면 노이즈 캔슬링 마이크가 제일 위에 보이고요. 그 밑에 1300만 화소 후면 카메라와 그리고 LED 플래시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미 로고가 보이고요. 그리고 완전 밑에 면을 보시면 이제 USB 포트하고 그리고 스피커 그릴이 보입니다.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 이제 터치 버튼이 이렇게 백 버튼과 홈 버튼 그리고 메뉴 버튼이 이렇게 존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왼쪽 면을 보시면 심카드 슬롯 말고는 아무것도 없이 깔끔하게 있습니다. 요 앞에 보이시는 요 화면이 이제 5인치 화면이 되겠습니다. 다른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그렇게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그런 형태인데, 이제 한 가지 이제 장점이라 그럴까요? 있다면 이렇게 지금 같은 크기의 5인치 제품이랑 비교해 봤을 때 조금 더 크기가 작습니다. 폭도 조금 좁고요. 높이도 조금 더 작은 거를 알 수 있는데, 화면 크기는 타 제품들에 비해서 결코 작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화면도 FHD를 지원을 하고 있고요. IPS 디스플레이를 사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시야각이 넓습니다. 그리고 색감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오고요. 아몰레드가 아니기 때문에 눈의 피로감도 좀 덜한 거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일단은 중국 제품이라는 것에 대한 이미지는 완전히 깨버리는 제품입니다. 사실 한국에서 그렇게 많이 이제 사용을 하지 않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품질도 있지만, 한국에서 그렇게 통신사를 이용해서 구할 수는 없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직 사용을 안 하시고 계시지만, 단통법이 시행된 이후로 보조금도 많이 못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중국폰이나 해외 폰 혹은 이제 가개통된 그런 중고폰들을 알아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아마 굉장히 좋은 메리트가 있는 폰인 것 같아요. 그 기계적인 스펙으로 봤을 때 거의 최신 폰과 똑같습니다. 일단은 보여드리면 지금 위에 램 3기가 뿐만 아니라 중간에 칩셋 그 항목을 보시면 CPU가 quad-core 2.5GHz 스냅드래곤 801 프로세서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거기다가 GPU도 아드레노 330 GPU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LPDDR-RAM, DDR3램 3GB짜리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요 스펙만 봤을 때는 최근에 나온 폰들, 노트 4를 제외하고는 갤럭시 S5나 LG G3나 아니면 엑스페리아 Z3처럼 그런 최신 폰들과 동일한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홈페이지에 가보면 AnTuTu 벤치마크 한 점수가 나오는데요. 34,400점 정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 정도면 사실 갤럭시 S5나 노트 3 보다도 훨씬 빠른 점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 면에서 사실 가격대가 30만원대에 이 정도의 스펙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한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인터페이스를 좀 볼게요. 인터페이스는 많은 분들이 익숙하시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굉장히 장점들이 많은 인터페이스입니다. 우선은 처음에 락 스크린에서 이렇게 동그라미를 터치하면 위로는 카메라, 그리고 옆으로는 이제 통화 기능, 그리고 이렇게 문자 기능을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락 스크린이 있고요. 밑으로 내리면 이렇게 켜지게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화면 밝기도 상당히 밝고요. 색감도 좋고, 그리고 아이콘들의 그 디자인 자체도 심플하면서 굉장히 깔끔합니다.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 넘어갈 때 속도나 모든 면에서 굉장히 편한 거를 굉장히 빠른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앱들을 구동을 시켜보시면 아시겠지만 앱 구동 속도도 그렇게 느리지 않습니다. 상당히 빠르고요.
실제로 카메라도 1300만 화소를 갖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디테일한 것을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나뭇결을 다 잡아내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조금의 노이즈는 있지만, 그리고 제가 이제 여러 환경에서 찍어 본 결과 어두운 환경에서는 이제 대기업 제품들에 비해서 조금 떨어지는 거는 있습니다. 렌즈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센서 크기도 사실 소니나 삼성 제품들 그리고 아이폰에 비해서 센서 크기도 좀 작고요. 그래서 어두운 곳에서는 어쩔 수 없지만 이제 밝은 환경에서는 상당히 잘 찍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제가 인터페이스에서 가장 좋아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 폴더입니다. 이 폴더 부분이 조금은 처음에는 버벅거리는데 쓰다 보면 괜찮아져요. 이 폴더가 일단은 아이폰과 굉장히 비슷한 거를 느끼셨을 거예요. 그래서 아이폰에서 베꼈다고는 하지만 편한 거는 여전한 것 같아요. 일단은 어느 폴더에 어떤 아이콘들이 있는지 한 번에 볼 수 있고요. 9개까지 이제 한 번에 볼 수 있고, 그리고 폴더를 만드는 과정도 사실 요즘엔 대부분이 이렇긴 하지만, 아이고, 이렇게 아이콘을 겹쳤을 경우에 이렇게 폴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아직 터치위즈, 삼성의 터치위즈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폴더를 만들 때 이렇게 겹치는 방식을 사용할 수 없는 게 좀 안타까운 부분이긴 한데요. 또 한 가지 이제 또 제가 좋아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요 단축 아이콘들을 갈 수 있는 그 방법이, 보통 일반적으로 제일 위에로 이렇게 내려야지 알림창과 그리고 단축 아이콘들을 액세스할 수가 있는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편하게 어떤 화면에서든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 단축 화면하고 그리고 이런 그 알림창을 한 번에 액세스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데, 이 기능이 사실 있다가 없으면 굉장히 불편해요. 특히 이제 지하철이나 이런 데서 한 손으로 이용을 하시다가 갑자기 요 위에 있는 거를 이제 열려고 하실 때, 저는 이제 손이 크니까 위에 이제 한 번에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보통 대부분의 경우에 5인치 폰을 사용하실 때 이렇게 뭔가를 보다가 갑자기 이 위에 알림창을 내려야 할 때 좀 불편한 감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 인터페이스에 집중을 하던 회사라서 그런지 인터페이스 자체는 상당히 완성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그 앱을 실행시켰을 때 이제 얼어버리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거를 제외하고는 상당히 완성도가 높은 그런 제품입니다. 실제로 이제 뭐 대기업들 제품에 비해서 결코 이제 많이 뒤지지 않는 그런 폰임에는 분명합니다. 실제로 이제 유저 인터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Mi4의 유저 인터페이스가 훨씬 더 이제 편하게 느껴져요. 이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품질에 있어서 그렇게 크게 뒤지지 않는 상황에서 30만원대의 새 제품을 사서 쓰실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큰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른 의견들이 있으시거나 제가 뭐 잘 실수한 부분이 있다면 꼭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항상 이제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 저희 폰통령 항상 사랑해주시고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